줄 알았는데 안 아, 끝났어요. 그래서 저는 앞으로도 더 고통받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랑 같이 이 역경을 어, 헤쳐나갈 나의 파트너 안녕하세요 아니, 되게, 되게 싫어하는 눈치인데 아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초대돼서 너무 기쁘고요 기쁜 거 맞죠? 초에 거기에서 멈출 줄 알았는데 다시 이렇게 왔습니다 이미 할 만큼 할거다 해가지고 이제는 맛있는 거밖에 안 남았어요 아 근데 왜 대본을 안 보여주냐고요 왜왜 왜 대본도 안 보여주고 먼지도안 네, 아, 안 알려주고 맛있대다 맛있긴 했어요 맛있게 만들어 주시니까 아이 그럼요 에이. 걱정돼가지고 서프라이즈 이런 게 있어야 되잖아요 랄랄라 깜짝 카메라로 바꿔 어떤가요? 그럼 채널이 름을 항상 이제 매일매일이 이벤트 이런 거 좋아하잖아요. 이미 봤잖아요. 그 충격이 있잖아요. 트라우마 어 와봐. 아나왜맛있아아아아싫아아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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든요 정말 먹을 수 있는 거 맞아요 저는 이제 아이템 짜면서 랄랄 너무 보고 직업할 만한 것들을 가져오면 은 귀뚜라미죠? 막 이런 거 아, 그런 거 나도 싫어요 나도 싫어 나도 너무 싫어. 싫어가지고 이거는좀 맛있는 걸 하면 안 되겠냐 제작진이 흔케히 오케이 해가지고 이번에 아 그럼 진짜 맛있는 거 먹을 수 있는 거예요? 이거는 다 좋은 거 밖에 없어요 힌트를 좀 드리고 싶은데 레귤러 되고 오, 너무 귀엽네선물이야 선물 오, 감사합니다 네. 오, 너무 귀여운데? 저희 승우도 다지시고 귀엽죠? 어 운동 부드럽 귀엽죠? 운동 부드럽다 어 운동 부드럽다 <목소리> <laughs> 양이네! 그냥 또 양이면 안 되잖아요. 얘 보면은, 어디가 제일, 어느 부위가 제일 커요? 부위가... 토마토가 제일 큰데요? 토마토보다 더큰거 있잖아요. 얼굴? <웃음> 얼굴? <웃음> 얼굴? <웃음> 보통 머리라 그래요. 아, 머리, 머리. 아, 머리, 머리. 네. 머리? 잠깐만. 네. 잠깐만. 네. <laughs> 아니야 아니야 아나 아닌가 아니야 아있는 거야 아니야 아니야 아, 어디가 무슨 아, 아. 거야, 너무 귀엽잖아 머리도 크고 귀엽잖아요 <laughs> 왜요 귀여운 애들 먹어야죠 이거 아니 근데 그 요리를 먹어요? 여러 가지로 있어요 오늘 한번 볼까요? 아니야 아니야 이러지 아니, <laughs> 마러지마왜왜왜요아 이게 원래 있는 요리고 굉장히 왜. 유명하고 그럼요 어난다다 그럼 처음 듣지? 아니 소머리 국밥 맨날 먹잖아요 소머리 국밥 되게 좋아하는데 그래, 양머리 국밥도 오늘 어. 한번 좋아해 보세요 오늘 그래서 주재료는 뭐냐 짜잔 짜잔. 귀한 걸 가져왔어요. 매 매. 왜요? 인사 좀 해요. 안녕하세요. 어떻게 진짜? 이거, 이거 뭐가 아니요, 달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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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뭐가 달라? 지금 안고 있는 거 뭐가 달라 이게? 얼마나 귀여워? 영국 셰프님이랑 같이 일할 때 맨날 이거 가져가면. 내 옆에서 막 이러면서 인스타 찍은 거 알아요? 어 네. 아, <laughs> 이것도 있어요. 어아아 돼지발은 맨날 먹으면서 왜 양발은 안 되는 거예요? 요리 된그거만 보고 싶어요, 그냥. 그리고 여기 몇개더 있어요. 날랄린 섭섭해 할까봐. 아, 이런 게나 차라리? 그럼요! 이렇게 고기에 있는 어, 게 훨씬 나아요? 네! 뭐, 이거 벗겨줘요, 뭐 좀? 벗겨줘요 이거는 양 없겠어요 꼬치 할때 많이 먹잖아요 이건 뭐예요? 이거는 뭐겠어요? 이거는 뭐겠어요? 불알? 아니... <laughs> 본인 몸에도 두개 있어요 본인 몸에도 두개 있어요 가슴? 아니... <laughs> 두개 있었나? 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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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옆구리에 두개 있는 거 골반? 돈 없을 때 뗐다고? 졌다는... 옷 네. 없을 때 신장? 옷 없을 때 신장이 왜 바로 나갔 이거 한 번도 못 봤어요? 네 얘는 팥처럼 생겼다고 해서 콩팥이에요 아, 어, 그러네요 네. 신장이구나 얘는 뭐 같아요? 얘는 뭐 같아요? 많이 보지 않아요, 맨날? 제가요? 그, <laughs> 어... 어... 어? 어? 네, <웃음> 네. <웃음> 네. <웃음> 아니, 왜? 소, 혀안 먹어봤어요? 우설? 우설 엄청 맛있어요. 먹어봤어요. 그죠? 우설 맛있었어요? 안 맛있었어요? 맛있죠. 네, 얇게 썰어가지고 그거 찍어 먹으면 맛있죠? 네. 쉽게 구할 수는 있지만 고가의 재료예요. 그냥 요리를 하면 좀 심심하잖아요 오늘 할 거는 키드니 파이라는 거예요 키드니가 신장, 어때? 파이 그훈하네 그럼 신장 파이? 맞아요 원래는 이제 신장이랑 구석고기 이런 게좀 들어가요 내장고기, 뭐 이렇게 남은 고기들을 섞어가지고 파이 안에다 집어넣어가지고 미트파이처럼 먹는 거예요 미트파이도 먹어봤나요? 그렇게만 먹어봤어요 그런 느낌이에요 이대로 먹을 순 없고 네. 그 소머리나 돼지머리도 되게 오랫동안 끓여요 이거를 이제 넣고 네. 물만 넣어가지고 끓이면 돼요 다 넣고 끓이면 되나요? 네. 그 사이에 나머지 재료들을 좀 손질하고 있게 도록 하겠습니다. 얼마 큰봐요 머리가 잠길 정도로만 해주시면 돼요. 이가 아. 되게 매력적이지 않아요? 압니다. 어, 오, 그 인형들 진짜. 아, 아, 왜, 아, 왜, 왜, 왜. 댓글 보고 싶네, 진짜. 왜. 귀엽잖아요. 네, 귀여운 맛. 어, 너무 무거워요. 무거워요? 제가 더 들어드릴게요. 여기다 넣고 끓이면 되는데, 10시간 끓여야 돼서 미리 준비해왔어요. 아. 네. 도가리탕 냄새 확 나죠? 네아왜오 음, 네. 이렇게 됐어요 머리 같진 않네요 이렇게 하니까 아니 이렇게 하니까 머리 같진 않다고요? 네 오히려 고기 같아요 다 뜨고 이거 살 바르는 건할수 있을 것 같죠? 아니요왜요아 진짜 저는 그냥 응? 청소하겠습니다. 를 그러면 아무것도 하지 말고 있지 말고 여기 네. 양머리나 좀 만들고 있어요. 네, 양뭐 양머리 라도 만들겠습니다. 아, 뭐이것도 분리도 안 된다 그러고. 다른 알바를 뽑는 게더 빠르실 것 같아요. 경력 있는 알바시잖아요. 제가. 끓 <laughs> 끓이고 나니까 좀 맛있어 보이나요? 양머리 다 됐나요? 양머리 꼭 쓰고 요리해야 된다 그랬어요, 피디님이. 그냥 수건이야 되는데 타월이라서 어잘렸네뭐 아, 네. 어떻게 했지? 뭐 어떻게 했지? 아니 양머리를 왜 이렇게 못 만들어? 아, 아, 우리 뭘다 만들어 가지고 와. 양머리 씌워드리겠습니다어잘 어울리신다. 어어떻잘 어울리신다? <웃음> <웃음> 귀엽다. <laughs> 한번 먹어봅시다. 바로 그냥 먹어요? 수육도 그냥 삶아가지 먹는 아. 거. 아, 얘 너무 맛있어 보이지 않아요? 장조림 뭐, 같잖아요. 그 뭐예요? 뭐 어디 부위예요? 뭐예요? 머리요. 그거 먹어요? 어 네. 맛있어 보인다. 어 쫄깃쫄깃 장조림 같은 느낌인데? 맛있잖아요. 그죠? 좀 전에는 뭐양 머리를 어떻게 하니거 이게? 뭐, 오 싫어박 이러더니. 겁나 부드러운데? 눈이 동그래지네. 살을 조금만 좀 발라주고 있어. 아 네네. 이제 그 세상에 있는 거의 모든 음식 다 먹을 수 있을 것 같지 않아요? 진짜. 다음에 중국 여행 한번 갈래요? 뭐 있는데요, 거기? 물방개. 뭐 있는데요, 거기? 물방개. 예? 물방개 그럼 먹을 수 있는 것들이에요? 전갈튀김 전갈튀김은 좀 맛있을 것 같기도 하고 전갈튀김 맛있어 보이죠? 그건 약간 좀 라스타처럼 약간 오 새우튀김 같은 맛 나요 그, 네 어. 진짜 그냥 사골국에 들어가는 도가니 같네요 고기 아까 이게 머리만 봤을 때는 확 거부감이 들었죠 네 예. 지금은 괜찮잖아요 예. 다 발랐으면 뼈한 번만 들어주시면 안 돼요? 제가요? 네 들어주세요 아유. 아유. 귀가세요 귀가세요 아 얘눈 가려줄게요 걔 눈을 왜가리냐얘 눈을 가리던지 얼굴 제가, 제가 해드릴게요. 어 이거 뭐야, 이거. 뭐. 눈이 있는데? 아, 눈이 있어요? 눈알, 눈알, 눈이 누날이 있는데? 눈알이 있는데? 눈알 먹을래요? 아니요, 아니요. 아, 그래요? 아까 이빨이랑 다 있었다고요. 이빨이랑 눈이랑 다 있는데. 어, 진짜네. 아, 아 우리 부두술할때 그런 느낌이네. 그죠? 여기가 이렇게 조립이 되는 거죠? 이거 이렇게 해가지고 벽에다 걸어두면 왜 서부 영화에서 이렇게 어? 본거 같아요 그 이렇게 저, 이렇게, 이렇게 딱걸어야집 같은 데, 데 걸어놓잖아요 그리고 그 지팡이 끝에 다 그런 거 달려있는 거 같아 아, 아. 어우 그만해 됐어 송아빠! 어우 지겨워 재밌잖아요 바로 치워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일단은 소를 만들어야 되잖아요 얘네를 다 볶아줘야 되는데 혀는 사실 이 혓바닥 부분 있잖아요 이건 못 먹어요 음. 이거는 잘라줘야 돼요 이 까끌까끌한 부분은 먹을 맛이 없어요 그래서 이 안쪽에 있는 요거 보면은, 고깃집에서 협할 때 요런 느낌으로 이렇게 썰어가지고, 네. 단면이 요런 느낌이 나오죠? 그쵸. 진짜 혀한네 와, 씨. 신장이 이렇게 생겼어요? 네, 이렇게 생겼어요. 얘는 깨끗하네요. 이 안에서 이제 그몸의 노폐물들이 걸러지는 거예요. 필터, 필터. 그맛복하는것 같아. 평소에 물 많이 안 마시고 이러면 이 안에 돌이 가득 차있어요. 담석이라면. 아... 얘는 어깨살입니다. 와. 양꼬치 같은 거할때 많이 쓰는 부위예요 어깨. 제가 막 볶아봅시다. 가나요? 네, 가시죠. 아! 이거네! 아! 갑자기 신이 났네요? 아! 맛있어 보여요. 고운 고기 좋아하는구나. 아니, 그럼요. 얼마나 좋아요. 비주얼이. 이제 인생 요리하는 것 같고. 머리는 사라지고. 모두가 행복해지는 상황만 나왔잖아요. 그냥 고기 같은 것만 남아있고. 그럼요. 오! 이게 스테이크죠, 뭐. 그죠? 찹스테이크. 오, 너무 맛있다. 맛있는 향이 나네요. 그러니까요. 앞에서. 그다음에 네. 여기다가 아까 그아 이것도 볼까요? 머릿고기로. 네, 네. 아 쌀국을 다시 한번 보는 거예요? 다시 볶는 거예요. 수분을 좀 날려줘야 파이 안에 들어갔을 때 질척이지가 않아요. 와인을 좀 넣을 거예요. 근데 그냥 얘는 먹으면 안 돼요, 얘는 그냥 먹기에는 좀세요 아. 이거 같은 경우는 18도예요. 원래 보통 13도, 14도? 그죠. 얘는 소주보다 센 거죠. 18도 정도면은 아. 이좀더센게 있으면 좋을 것 같아가지고 어, 센걸 갖다 주셨네요. 가보죠. 는거 있죠. 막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바로 이제 와인 촥 해가지고 촥 해가지고. 놀랐으면 좋겠죠. 네, 네. 내 드릴게. 요 셰프. 네. 요리 요리. 요리는 또 불이 빠질 수 없지. 어, 요리를 진짜 아이온타니까 너무 신기해. 아 여전히 안 하고 있어요? 아 여전히 안 하고 있어요? <laughs> 사람은안 변하더라고요. 어디 뭐 먹을 거 없나? 얻어 먹을 거 없나? 돌아댕기기만 해요. 먹어볼래요? 얼마큼 넣어야 되나요? 밑에 자작자작하게 들어갈 수 있도록. 우와, 대박! 너무 좋은 향이 나는데? 불이 안 붙냐에? 불이 붙어줘야 되는데. 양갈비 먹고 치워줘 우리 부산에 나니까. 아니, 요리를 먹고요리아 먹고 왜치아요 우리 부아아만 그만. 그만. 아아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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아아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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대박. 갈비찜 같죠? 네. 파래 갈비찜? 요걸 가지고 이제 만두 만드는 것처럼 파이를 만드는. 요거는 파이 반죽이에요. 네. 거기다가 이제 소만 집어넣고 음. 한 번만 더 구워주면 돼. 요반 정도 구워 놓은 음. 것들도 있고 그래가지고. 오, 그래가지고 음. 어, 그거 가서 먹어야 되는 줄 알았는데 그런 거는. 그렇죠. 음. 이제 살짝 녹으면은. 아, 그냥 얘를 그냥 이렇게 잘 넣나요? 눌러가지고 네. 벽에 이렇게 착착착착 붙여주세요. 겉에 부분을 이렇게 잘라줘. 요 아, 딱 맞게. 진짜 대박이다. 이거 처음 해보는데. 그죠? 오, 제가제빵하는것 같아. 음. 하고 있어 요이제과제빵이요 네스. 오. 이 버터를 볼 네. 브러시로 해가지고. 할대 봐주세요. 버터를 얇게 펴 발라줍니다. 아, 되게 네. 요리 잘하시는 것 같아요, 지금. 조금만 기다려. 네, 네, 네. 블로그 운영하는 것 같네요. 센스가 있고 이 요리를 잘할 수 있다고 했거든요. 엄, 저희 엄마가 요리를 되게 잘하시는데 가르쳐 주시질 않네요. 가르쳐 주시질 않네요. 잘 됐습니다. 이 소를 집어 넣어 줍니다. 음, 어, 맛있겠다. 그렇죠? 아, 와인이랑 먹으면 너무 맛있겠는데? 다 넣어요, 그냥? 이대로 구워버리는 건가요, 혹시? 아니죠. 위에다가 덮어줘야죠. 아, 근데 이것만 봐도 이렇게까지 맛있어 보이는데 왜 한국에서 안 먹을까요? <laughs> 이. 그러니까요. 너무 번거롭잖아요, 지금. 이거 언제 다 하고 있어. 아. 자, 이제 이거를 그냥 덮으면은 재미가 없잖아요. 어떻게 재밌게 할수 있을까요? 그 애플파이처럼 이제 칙칙칙칙 모양이 이제 나오면 좋겠죠? 모양이 이제 나오면 좋겠죠? 네. 자, 알려드릴게요 센스가 나와야 돼요 좀 전에 그 센스가 있다고 했으니까 센스를 좀 볼게요 그러니까 센스를 좀 볼게요 어? 처음 해보는 건데 세트를 다 해보겠습니다 실드 이런 거 잘하나요? 어우 잘해요 저 손재주는 굉장히 손재주 좋습니다 손재주 좋아요 네자 이제 알려드릴게요 그 다음에 여기에도 이제 하나를 놓고 그다음에 여기에다 하나를 넣고 이걸 들쳐 놓은 다음에 여기에다 하나를 넣고 보이죠? 네, 보이는데 쉽지 않은데? 어? 보이죠? 그러면 이거 다음은 어떻게 했어요 위에다가 넣어야 되고 올리고 헉! 이렇게 넣고 그럼 그다음부또 어떻게 해야 되는 거죠? 그다음에는, 그다음에는 잠깐만! <laughs> 아니, 쟤가 진짜 못불아들그요첫만요두 번째 거를 들어봐요 <laughs> 이렇게 어우, 너무 예쁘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까지 채험 됩니다 <laughs> 센스의 문제죠 잘할 수 있겠죠? 두 번째를 들어. 두 번째를 들어. 예 할까? 예정 지어 보나요? 네. 더더 네. 하나요? 다섯 어야 되나요? 네, 다섯 야 되죠. 와, 아이큐 테스트 하는 거 같은데 너무 좋았어요. 할수 있어요. 음, 음 그... 잘한다. 잘한다. 에? 잘하네. 잘하네. 잘하고 있어요. 모르겠요 <laughs> 안되겠는데? 이렇게 하면, 그 영어에서 나온 애플파이. 딱 됐죠? 비주얼 대박이네요. 겉에 부분을 눌러줄 거예요. 눌러가지고, 겉에 가장자리 부분 끊어주시고. 아, 이거 너무 맛있겠는데요, 이거? 계란물을 이제 발라줄 거거든. 계란물 한번 발라주세요. 네. 네. 좋아요. 너무 많이 발랐나? 좋아 네. 이러면 색깔이 조금 더 이제 이쁘게 나와요. 네. 오, 너무 예쁘다. 왜 이렇게. 쏙! 잘했어요. 자 이제 30분 뒤에 오도록 하겠습니다. 됐어요. 드디어 완성이 됐습니다. 아니 완전 눈에 띄는데요? 그죠. 눈에 띄네죠. 꺼내야 될까요? <laughs> 조심하세요. 조심 조심. 대박. <laughs> 완전 두껍다. 와 야, 그냥 완전 빵집에서 바로 빵구았을때 냄새나. 만족스러운 모양이 나왔네. 요 너무 예쁜데요? 와. 이 진짜 역대급 아니에요 지금? 냄새도 역대급이에요 오늘. 아니 뭐 라미전 이런 거 보다가 <laughs> 아 너무 셰프님이 확 달라져 보이고. 뭐, 라미전. 우와. 나 오늘 성공적이다. 이거 맛만 있으면 뭐 완벽하겠네. 너무 잘 구성. 아. 먹어봐야죠? 네. 기대가 되나요 오늘? 너무 너무 너무. 오 야. 안에 기름이 좀 있는데 이렇게 들고 있을까? 아주. 아주. 좀. 아, 좀. 아, 이거 치워요. 아니, 아니, 같이 옆에, 데, 데코레이션, 데코레이션. 아. Before, after. 믿을 수도 없다, 믿을 수도 없어. 아, 근데 너무 맛있을 것 같아. 아, 이런 거 진짜 한정하고 도 비싸, 원래. 그죠? 우와, 소리 미쳤다. 오, 씨, 연기 나는 거 봐. 무럭, 모락, 무럭, 모락. 이회맛에서 했던 요리 중에 제일 기뻐하는 것 같아요. 그럼요! 먹어봐야죠. 바로바로 바로 어떻게 먹을까요? 바로 먹을볼까요 응. 아! 너무 행복해. 하이, 먹어 아, 너무 행복해, 처음으로. 먹어볼게요. 어 향이 약간 양고기 향 나네. 어, 침 나와, 먹어게요 음! 음. 뭐야? 뭐야? 꽤 맛있어? 음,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 응. 진짜? 응. 진짜 맛있다. 안에 고기가 짭조름하면서 <laughs> 너무 맛있죠. 본인이 <laughs> 쉐프 이렇게 만족할 게 쉽지 않은데 어 맛있지 이렇게 하는데 진짜 행복하죠. 진짜 행복하죠. 너무 맛있잖아요. <laughs> 드셔보세요. 아주 기쁜 마음으로 아, 진짜 너무 행복하다. 와, 맛있는. 거. 아, 나 이거 한다고 잘했다. 이거까지 감자까지. 그렇게는 아닌데 빵하고 고기랑 이렇게 잘 어울리는 그러니까, 그 느낌이. 근데 짭쪼름하니 간이 딱 맞잖아요. 네. 양 고기 향향긋 향향 나면서? 양이 되게 잘 어울리네요 빵하고. 그러니까. 음. 아이게 시간이 좀 오래 걸렸는데 먹을만하네. 아 먹을만한 정도 는 아니에요. 두달만에아 진짜 너무 맛있다. 너무 맛있다 이거. 이거 힘들긴 한데 팔면 대박날 것 같은데? 네. 이거 이건 빠질 능력 없으신가요? 너무 오래 걸려. 이게 한판 해놓고 한종 수량으로 해서 한 조각씩 팔면 되잖아요. 그러네. 그때 그처럼. 여러 조각 만들어서 한열판 만들어서 만들어서 조각씩한 조각에 뭐 얼마 해갖고 뭐 얼마 해갖고 음식 메뉴로 나가면 너무 잘 팔릴 것 같은데? <laughs> 아, 그냥 이 아, 볼게요. 진짜. 아 진짜로 진짜로. 야, 왜 그러냐면 하라고. 왜 그러냐면 제가 양꼬치를 안 먹을 만큼 전 양에 대한 거부감이 너무 어. 있고 팬들도 그렇고 다 알아요. 제가 양고기를 안 먹는다는 걸. 처음에 기억이 안 좋아서 그랬던 건지 항상 양이랑은 못 친해지는 거예요 제가. 약간 그 양만의 특유의 그게 있어서 이랬는데 근데 먹을 수 있나요? 진짜 맛있어요. 네. 그런 랄랄도 먹을 수 있다는 아, 양 양도. 누구나 먹을 수 있어요. 누구나. 예. 네. 심지어 우리 양 머리로 했는데 아직 어려워요. 이렇게 머리를 보고 <laughs> 눈을 마주치는 거 너무 미안하고 어렵지만, 너무 힘들지만 진짜 맛. 너무 맛있었다. 말해. 사실 양 머리로 이렇게 놀래 드리려고 이제 우리가 첫 화를 시작을 했는데. 뭐 이런 거면 앞으로 계속할 수 있지 않겠어요? 너무 맛있 너무, 너무 좋다? 응. 응, 알겠습니다 그럼 앞으로도 저희가 이런 이제 서프라이즈한 요리들 좀 많이 해가지고 음 이게 왜 맛있는 이런 리액션이 나올 수 있도록 또 놀라운 재료로 다시 찾아오도록 응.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날봐 너무 행복하다 와 맛있는 아나 이거 한다고 잘했다 아 원래 안 하신다 그러셨거든요 아... <laughs> 섭외 전화를 했는데 사회까지한거하냐고요 네, 하겠냐고요 귀드라미랑 대본도 안 보내줘 오늘도 안 보내줬잖아요 우리 프로그램 연장이 됐다 했때데썩 반기시질 않으셨거든요 안 하신다고 네, 항상 응원하겠습니다 여기서 <laughs> <면에서> 바라보고 <laughs> 박수 <박수치요>. 치고 <laughs> 너무 응원하고 따로 레스토랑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했는데 계속 진짜 그런 거 아니라고 아, 괜찮죠 몇번 전화해서 삼고초려해서 섭외를 했는데 이렇게 좋아하시는 게 너무 좋네요 너무 <laughs> 맛있어요 진짜